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배우자의 외도와 직면한 외도 피해자는 알게 된 외도 내용에 대한 기억을 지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외도 내용을 기억에서 포맷하려고 하면 더욱더 또렷하게 기억이 재생됩니다. 코끼리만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 코끼리만 떠오르는 생리가 작동되는 것이죠. 이에 너무나 힘들고 괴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도 내용을 속속들이 탐색한 것에 대해 후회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의 기억은 잊으려고 하면 더욱더 또렷하게 재생되는 것 아시나요? 따라서 외도 직면 후 알게 된 외도 내용이 기억의 창고에 저장되어 있을 경우 억지로 망각하려고 하면 곤란합니다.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맛봅니다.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 중 하나는 외도 내용에 대한 망각보다 그 영향력을 줄이라는 것이죠. 즉, 외도 내용에 대한 기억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외도 내용으로 인한 영향력을 줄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것이 가능할까요? 그 내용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여러분과 나누어 봅니다. 첫째, 자존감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자존감이 낮아지면 작은 충격에도 큰 상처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충격은 각인되죠. 또한 상처에 대한 고통도 더 크게 느껴집니다. 따라서 외도 직면 후 자존감을 향상시키고 건강한 자존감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외도 피해자들은 이런 것에 취약하죠. 왜냐하면 외도 직면 후 무기력을 맛보기 때문입니다. 자존감을 향상하려면 효능감이 향상되어야 하는데요. 효능감이란 가만히 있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효능감이란 행동과 활동을 한 후에 느끼는 것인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효능감을 느낄 수 없죠. 그러다 보니 자존감은 향상되지 않습니다. 이에 점점 무기력하고 자존감은 낮아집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배우자의 외도이지만 외도 직면 후 아무런 노력과 활동을 하지 않으면 효능감이 생길 수 없고 자존감도 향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도 직면 후 사회활동을 줄이는 것은 위험하죠.
그럼 외도 직면 후 효능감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해 일상에 충실하라고 권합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도전하거나 시도하지 말고 평소 살던 일상에 대한 회복력을 가지라는 것이죠. 이런 방법은 여러모로 유익합니다. 일단 평소 살던 패턴이 있기에 쉽게 실행할 수 있고 평소와 같은 일상을 살다 보니 삶의 공백도 없습니다. 이에 효능감과 함께 자존감이 회복될 수 있죠. 자존감은 심리적 면역력입니다. 따라서 자존감이 향상되고 건강하다면 외도로 인한 상처와 아픔에 대한 과도한 고통도 적고 외도 내용에 대한 반추도 줄어들 수 있으며 따라서 억지로 외도 내용을 망각하려는 노력도 필요 없죠. 둘째, 외도 직면 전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은 외도와 직면하였지만 피해의식에 빠지지 않고 자기 삶에 대한 주도권과 자율성을 발휘하며 외도 직면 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지난 시간에 힘든 고통을 맛보았어도 지금 여기 더 나은 삶을 살면 고통의 영향력은 줄어들죠. 하나의 사례를 제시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며 삶에 충실하였더니 부와 소유 그리고 삶의 안정감을 얻게 되었다고 합시다. 이분에게 과거 가난의 삶은 고통일까요? 아닐까요? 과거의 삶이 수치심을 건드리거나 자존심을 건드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거 가난의 삶이 무용담의 소재가 될 수 있고 추억거리가 될 수도 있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여기 더 나은 삶을 살기 때문이죠. 그럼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속칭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이유로 집안이 망했다고 해봅시다. 과거의 부귀영화는 이 사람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아니, 과거의 삶을 떠나서 지금 여기에서 이 사람은 무엇을 생각할까요? 불행감은 물론이요, 피해의식과 패배의식이 이 사람의 머리와 마음을 지배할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럴까요? 그것은 과거보다 현재의 삶이 나빠졌기 때문이죠.
외도 직면 후 외도 내용에 대한 영향력을 줄이려면 지금 여기의 삶이 외도 직면 전보다 나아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과거의 부귀영화도 행복도 그리고 아픔도 불만불평의 소재가 됩니다. 아울러 삶에 대한 자신감과 열망이 사라지기에 과거 상처에 대한 부정적 반추만이 가득하죠. 이에 외도의 경우 망각이 잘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부정적 영향력이 그대로 남죠. 따라서 외도 내용에 대한 망각보다 영향력을 줄이려면 외도 직면 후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이 세 번째 내용이자 마지막 내용입니다. 외도 내용에 대한 영향력을 줄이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기에 대한 답은 치료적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외도 직면 후 치료적 작업을 소홀히 하면 외도 내용을 반추하고 망각이 잘 되지 않으며 따라서 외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외도 내용을 망각하려고 하면 외도 내용은 더 또렷하게 나타나며 힘들게 하죠. 이런 것을 외도 트라우마라고 하는데요. 억지로 잊으려다 외도 내용을 반추하는 모습이 되죠. 결국 외도 내용도 잊지 못하고 외도 내용의 영향력도 줄이지 못합니다. 따라서 외도 내용에 대한 망각을 떠나 그 영향력을 줄이려면 치료적 작업이 필요하죠. 여기에는 부부상담이나 외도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런 상담에는 외도와 직면한 부부가 함께하면 좋죠. 그런데 이것이 여의치 않다면 외도 피해자라도 치료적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런 치료적 작업을 소홀히 하면 외도의 재발 위험성도 높아지지만 외도 피해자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공황장애, 신경증이 만성화되는 결과와 직면하죠. 한 번의 외도가 만성적 신경증의 촉발 요인이 되며 이로 인한 심신의 피폐함은 먼 훗날 후회의 조건이 되죠. 외도 직면 후 외도 내용에 대한 기억은 쉽게 사라지지 않죠. 그렇다면 외도의 후유증과 부작용, 그리고 그 영향력을 줄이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이를 위해 해야 할 것은 첫째, 자존감과 효능감 향상, 둘째, 외도 직면 후 더 나은 삶 살아가기, 셋째, 외도 직면 후 치료적 작업하기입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외도 내용에 대한 망각보다 그 영향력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다루어 보았는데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